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. 칠월 삼십일일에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구 장입니다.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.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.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이 있었습니다. 하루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문을 듣고 거리로 나왔습니다. 하지만 사람이 많아서 접근이 쉽지 않았고 또한 율법상으로 혈루증은 부정한 병으로 취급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과 접촉하는 일은 불가능했습니다. 그러나 그 장애물은 예수님을 향한 열망을 막지 못했습니다. 여인은 주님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매우 조심스럽게 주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. 그런데 주님은 단번에 알아차리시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냐고 물으셨습니다. 그 순간 여인은 얼어붙었습니다. 율법을 어겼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셨고 그때 즉시 병이 나았습니다. 병 고치는 능력은 주님에게서 나갔는데 왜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셨을까요? 물론 병을 고치신 분은 예수님이 맞지만 예수님은 여인의 믿음을 높이 사셨습니다. 주님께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을 수 있다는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병 고치는 역사는 주님의 능력과 인간의 믿음의 공동 작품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손을 내밀어 주님께 접촉해야 합니다. 부정한 손이라도 괜찮습니다. 겨우 옷자락만 만지는 작은 믿음이라도 괜찮습니다. 주님이 나를 구원할 유일한 소망이라고 믿고 엎드리면 반드시 우리를 고쳐주십니다. 그리고 이 여인이 경험한 은총은 병고침만이 아니었습니다. 주님은 여인을 딸아 라고 불러주셨습니다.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영적 고아처럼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가족으로 편입되었습니다.
여인에게는 이것이 더 큰 감격이었을 것입니다. 병 고치는 일도 중요하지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천국 백성 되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. 사랑의 주님, 내 안에 주님을 향한 갈망이 식지 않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옵소서. 주님과 접촉할 때 몸의 질병은 사라지고 영혼에는 주님과 하나 되는 기쁨이 가득 넘치게 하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